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수식어, 수식어. 해석 엄청 쉽겠다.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 밤하늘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많은 방면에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게 좋네. 얘가 주어고 inspire가 오형식 동사야. 얘가 영감을 일으키다. 아니면 자극하다. 어, 병렬이네. 그럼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거네. 얘가 목적어고 목적 보어인 거고. 이랬을 때 이가로 해석하는 거 알고 있지? it은 축적을 시켜본 누구예요? 밤하늘이지? 밤하늘이 영감을 준다. 영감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줘왔다도 상관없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영감을 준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도록. 또는 뭐 imagine이니까 뭐 상상하도록. 그죠? 저 별은 누구 별일까? <laughs> 저 별은 엄마 별? <laughs> 자, since에서 묶어서 얘는 전치사구나. 수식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병렬이네? 그럼 또 걸렸겠네, 이렇게. 과거, 과거. 전치사, 명사. 맞아? 앞에서 자꾸 축적시키세요. 어떤 게 축적돼 있어야 돼? 뭔가 궁금해하고 상상하게 했다. 이게 축적돼 있어야 되는 거지? 맞아? 그 말이 나올 거야. dawn이 뜻이 뭐지? 새벽이야. 근데 이거 새벽이라고 읽으면 이상하잖아. 그지? 뭐라고 할까? since 뭐뭐 이래로인데. 새벽 이래로? 이상하잖아. 그거 읽지 마. 안 읽으면 되잖아. civilization은 뭐지? 문명. 아, 그 문명이 발생한 이래로. 뭐 발생 정도 되지 않을까? 이해돼? 새벽이라는 건데 시작이라는 뜻도 있거든. 새벽이 시작이잖아. 아무튼 문명의 발생 이래로 우리의 조상들이 요거 나올 거야. 궁금해하는 거, 상상하는 거 만들었다. myth니까 신화? 그 뭐겠어 이게? 별과 관련된 거겠지? 오케이. 그리고 말했다. 레전더리 스토리니까 전설적인 이야기. 그냥 전설합시다. 됐죠? 밤하늘 나올 거예요. 이해되지? 밤하늘에 관한. Of에서 묶어서 여기까지가 주어, 얘가 동사. in에서 묶어서 야, 병렬이 소셜하고 cultural 걸려서 identities까지구나. 이렇게. 도식이 맞아야죠? 이해되지? Element 요소란 뜻이거든. 요소? 요소 이렇게 읽기에는 좀 그래서 이야기니까 아, 그 이야기에 나오는 어떤 내용들 맞아? 그걸 요소라고 표현하는 거죠. 십팔 페이지 이러한 이야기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embed란 말이 끼워 넣다야. 끼워 넣다. 베드가 뭐예요? 침대잖아. 그지? 끼워 넣다. 자, 끼워 넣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있느냐? 사회 문화적 아이덴티티, 정체성. 갑자기 정체성 하니까 연결이 안 되지. 뭔가 축적이 안 되지. 그냥 읽지 마.
안 읽으면 되잖아. 그걸 굳이 읽어서 억지로 해석을 해. 사회 문화에 들어가 있다. 이러면 되겠네. 많은 세대들의. 그랬겠지. 옛날부터 있었으니까. 그죠? 여러 세대를 통해서 사회 문화적인 부분에 들어있더라. 자, 얘는 수식어고 얘가 주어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이상한데? 오형식인데 과거 세대 이렇게 되는 건가 본데. 오케이. 요거 숙어다. Keep track of는 추적하다. 추적하다. 병렬. 그럼 여기서 또 걸리는 거네. 됐나? 오케이. 그럼 여기서 말한 특정 레벨이라는 게 뭐야? 특정 레벨? 축적시켜봐. 안 돼? 그럼 버려. 안 되면 버리면 되잖아. 상관없잖아. 이해돼? 오케이. 자, 밤하늘이 도왔습니다. 뭘 도왔대? 과거 세대들이 여기 나와 있네. 뭐 할 수 있도록, 즉 과거 조상들이 keep track of, 추적할 수 있도록, 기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까? 기록도 나쁠 것 같지 않은데 시간이니까. 그리고 또 뭐 create 만들도록. 어 캘린더 나온다. 야, 그러면 이거 음력이냐? 양력 아니겠네? 음력일 것 같은데. 밤하늘이니까 <laughs> 양력일 순 없을 거 아니야. 그죠? 설명하고 있네. 필수적인 부분이더라. 어디에 필수인 거야? 발달시키는데 사회를. 에이드니까 뭐 도움으로써 도움으로써 도움을 준다는 거겠죠. 어떤 도움으로써 사회를 발달시켰을까? 달력이 있으니까 뭐 농사 짓는 거, 그죠? 그래서 그거 하지 않을까? 우리 저기 하지 않냐? 입춘 뭐 이런 거 하고 그런 거 하잖아. 그지? Seasonal gathering? 이거 굳이 안 읽어도 상관없긴 할 것 같은데. 모임인데 계절마다 뭐 모이는 거니까 명절 같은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수식어고 수세기 동안. 어? 이 순간 앞에 가볼까? 뭐야? 밤하늘이네. 밤하늘이 또한 제공했다. 도구를 줬다. 여기서 묶으면 되잖아. 왜 이렇게 묶여야 되는 거야? 이거 아는 사람 있나 모르겠다. 이 콤마가 중요하지 않아? 분사구문이야. 콤마 있으면. 앞에 뭐가 생략된 거지? Being 요게 생략된 거예요. 됐지? 아니면 이걸 수도 있어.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여기 콤마 딱 이렇게 있으면서 얘를 생략할 수도 있잖아.
맞아? Vital은 중요한이라는 뜻이죠? 어, 다시 해보자고. 억지로 해석하지 말고. 밤하늘이 또한 제공했다. 내비게이션 도구를 제공했다. 이거는 분사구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같은데? 이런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이 도구가 어, vital, 중요했더라. 그죠? 오케이. 어디에 중요했다? Commerce, 상업 같은 거 하는데? 상업? 무역으로 하자냐, 무역. 아니, 무역합시다. 그리고 exploring, 탐험하는데? 새로운 세상을. 이상한데 달 보고 움직였다고? 아이씨. 북극성 보고 하지 않았을까? 그지? 뭐 위치 잡을 때. 뭐 그렇다고 합시다. 자, 심지어 모던 타임스, 현대 많은 사람들 remote 멀리 떨어져 있는, 지구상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됐지? 외딴 섬? 이런 사람들이 관찰한다, 밤하늘. 그러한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 이해됐죠? 어렸을 때 기억나는데? 나 어렸을 때 학교에서 그 국자 모양 북두칠성? 그지? 그거 자꾸 뭐 찾아보라고 하고 북두칠성 보면 또 북극성 보이는 거 아니야? 그지? 자, 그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흘러가다가 수식어. To 다음에 동사 살짝 끊어주고 여기까지 수식어. 또 from에서 수식어. 또 수식어. 또 수식어. 전치사는 명사까지. Another가 명사죠. ing 수식어. 이 문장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흘러가다가 수식어가 왕창 나왔네. 맞아요. 자, 앞으로 붙여가면 되죠. Common blackberry. 그냥 블랙베리라고 합시다. 주어는 이가 뭐 common blackberry라는 게 있대. Common 해석하진 않겠습니다. 이게 흔한인지 공통인지 아니면 하나의 이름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몰라요. 야, 블랙베리라는 게 갖고 있는데 놀라운 능력이 좀 있대. 알겠죠? 능력만 해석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동시키는 능력, 움직이는 그러면 안 돼. 왜 움직이니라고 해석하면 안 되지, 여기서? 왜 움직이니라고 해석하면 안 되지? 에이, 뒤에 뭐 이렇게 있잖아.
어,
이게 무브를 갖다가 네가 읽을 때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닫혔어. 뒤에 수식어가 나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을를이 안 나오게 해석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이동하다가 되겠지, 그지? 맞아? 근데 무브를 갖다가 이렇게 딱 끊었어. 그럼 뒤에 뭐가 명사가 있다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을를이 나오게끔 해석해야 되는 거야. 그 도식에 맞게끔 해석하는 거지. 됐어? 어떤 능력? 이동시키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맞아? 오케이. 뭘 이동시켜? 이게 뭐야? Manganese? 이걸 이동시킨대. One layer. One layer. Layer 도식하지 말까?
그럼 흙, 흙만 읽을까? 흙, 흙. 흙에서 다른 흙으로 이렇게. 레이어가 어차피 층이니까. 맞죠? 뭘 사용해서? 아, 뿌리를 사용해서. 그러니까 블랙베리가 얘가 식물인가 봐. 알겠죠? 뭐 딸기류겠지. 그치? 검은색 딸기가 뭐 있지? 나 어렸을 때 그 저수지 옆에서 이런 거 비슷한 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복분자 아니냐, 복분자? 그지? 복분자지 않냐, 그거? 산딸기 말고 복분자. 좀 시커먼 딸기잖아, 그거. 딸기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laughs> 그지? 복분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이것이, 그 이것이 뭔데? 블랙베리? 그래, 얘가 인 것 같다. 어? This는 앞문장. 얘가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야. 망가니즈를 막 이동시킨단 말이야. 흙에서 흙으로. 알겠지? 인 것 같다. 어? 재능인 것 같다. Funny한, 재밌는? 이거 읽지 맙시다. 읽으려면 어메이징으로 읽으세요. 아까 이렇게 했잖아. 요 단어를 이렇게 바꿔 쓴 거야. funny란 말로. 알겠죠? 어떤 재능과 같다. 어떤 재능? For to 구문. 어떤 식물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재능인 것 같다. 됐어요. 원래는 이렇게가 다 수식어인데 for to일 때는 동그라미 치면서. 신기하지 않냐? 뿌리를 사용해서 다른 어떤 토양층에 있는 걸 다른 토양층으로 옮긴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하지만 이것, 이 문장이네. 이것이 된다? 이상한데. 명백해졌다. 뭐 할 때? 그 여기서 명백해졌다라는 건 뭐야? 그냥 재미있는 것 같은데 명백한 어떤 사실이 나왔다. 내용이 반대가 돼야 되니까. 알겠죠? 그 능력이 명확하게 나오는 거죠. 너가 깨달을 때, 효과를 깨달을 때. 자, 이 식물이 갖는 효과. 어디에 갖는 거야? 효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영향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효과도 틀린 거 아니지만 근처에 있는 식물에게 영향을 끼친대요. 알겠지? 머릿속에서 축적은 뭐가 돼 있어야 돼? 요게 까먹으면 안 돼. 뭔지 모르지만 앞에서 뭐 manganese 이거를 이동시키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알겠죠? 그죠? 오케이. 자, manganese가 있는데 이거 안 좋대. harmful이네, harmful. 식물들에게 안 좋대. 특히 high concentration, 그 뭐를 읽어야 돼? 집중은 말이 안 되잖아. 농도겠죠? 농도. 맞습니까? 이해되지? 오케이.
블랙베리가, 아, 그치. 얘는 영향을 안 받겠지. 다른 식물들한테는 해로운 거지만. 그지? 누적을 시키시고. 이런 damaging effect. 안 좋은 효과 할게. 이런 안 좋은 효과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데. Manganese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보니까 메탈이네. 그럼 manganese가 금속 물질이네. 알겠죠? 그죠? 어, 뭐 중금속 정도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병렬. 얘는 영향을 안 받고 얘가 진화시켰대. 뭐 두 가지 방법을, 다른 건 필요 없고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대. Manganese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대. 근데 어떻게 사용한대? Advantage니까 자기한테 유리하게, 이점하면 좀 이상해서 유리한 쪽으로. 알겠죠? 그죠? 그럼 자기한테 이 블랙베리가 자기 자신한테 유리하게 하는 게 나올 거 아니야? 몇 가지가? 두 가지가 있겠지. 이해되죠? 어, 자꾸 축적을 하세요. 첫 번째 나온다. 블랙베리가 뭐한대? Redistributed네. Distribute가 뭐야? 분배하다잖아. 그럼 이 말을 이해해야지. 분배한다는 게 무슨 소리야? Manganese를 흡수해가지고 뿌린다 이 소리잖아. 아, 그렇구나. Manganese를 토양에서, 어, 깊은 곳에 있는 토양에서 어디로? 얕은 층으로. 아, 그러니까 깊은 곳에 있는 토양을 shallow니까 얕은 층으로 이렇게 쫙 뿌리를 통해서 갖고 온다는 거야. 아, 또 써있네. 어차피 뿌리를 통해서. 뿌리를 뭐로 쓴다는 거야? 작은 파이프처럼 쓴다는 거죠. 그죠? 뭐 이건 중요하진 않죠. 뭐 읽을 필요 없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흡수를 한 다음에 뿌리로 아, 재분배를 한 다음에 깊이 있는 거를 위로 올렸어. 그리고 나서 흡수한대. Manganese를. 이 블랙베리가 성장을 하면서 흡수를 한대. Absorb는 흡수하다. 많이 나오는 단어죠. 분사구문이네. Concentrating, 그 뭐겠어 이거? 농도를 높이는 거니까 농축시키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케이. 그 금속 manganese를 얘기하는 거죠. 그걸 나뭇잎에다가 농축을 시키네. 나뭇잎에다가. 어, 신기한데. 그래 놓고 나서 이 나뭇잎이 떨어지고 썩을 때 난리 나겠구만. 독이 떨어지는 거잖아. harmful한 게 떨어지는 거잖아. 그지? 어, 주변에 싹 다 죽어야겠네. 이런 고농도 deposit이라는 게 매장량 이럴 때 쓰는 거거든. 매장량. 그럼 이게 뭐라고 하면 돼? 이거 안 있는 게 낫지 않나? 이런 고농도의 manganese가 되겠지, 그지? 오케이. Manganese가 poison이 동사입니다.
여기 S 붙어 있어서 further는 안 읽어도 좋고 poison이니까 해롭게 한다 하면 되겠네요. 독 이러면 이상하잖아. 그지? 토양을 황폐하게 만든다. 그 식물은 뭐야? 그 식물 주변이니까. Manganese를, 아니 manganese 아니다. 블랙베리를 얘기하겠죠. 천천히 해. 이게 천천히 안 할 때는 축적이라는 게 안 돼. 식물들에게 어떤 식물? 아닌. Immune 면역이란 뜻이거든. 면역이 없는 manganese. 어, manganese인데 이거 독이라고 써있지만 써있네 어차피 뒤에. 자, 이런 이것은 뭐야? This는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 이걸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죠? 이것이인데 당연히 bad한 뉴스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essentially 필수적으로 반드시 결국 야, 결국 하자. 필수적으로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반드시가 낫지 않아? 아니면 결국? 그지? Common blackberry가 eliminate 제거하다. 경쟁을 제거해? 아니지. 그 경쟁자들을 다 제거해버리는 거지, 식물들을. Poisoning 함으로써 그 식물들을. 뭐로? 어, heavy metals가 이제 결국 아까 메탈 했죠. 중금속이란 말이에요. Manganese가. 그치? 근데 이거, 야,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을 때 이거 검은색 딸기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우리말로 했을 때 뭔지 정확히 나도 모르니까 복분자 같긴 하거든. 아무튼 뭐 그 열매에 있는 건 아니니까 나뭇잎이 떨어지는 거니까. 하긴 복분자 있는데 다른 잡초들은 없는 것 같기는 해. 맞아, 그랬던 것 같아. 복분자가 갖고 있다. 능력 증가시킨다. Amount of 도시 안 해도 되죠. Manganese를 증가시킨다. 주변 upper soil이 맞지? 왜 위쪽 토양이냐? 아, 나머지 떨어지잖아. 나머지 떨어지잖아. 콤마 다음에 which는 and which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쉐이 만든다. 오형식 동사 아닌가? 근처에 있는 흙이 deadly 치명적이 되도록 안 좋다는 거죠. 맞습니까? 다른 식물들에게 뭐 할만한데. 자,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혹시 안 됐나? 아무도 안 됐나? 그래, 요거 한번 시간 줄게. 도식해보세요.